이건 제가 실제로 코칭을 하면서 변화가 일어났던 분들은 전부 다 머릿속에 익히고 있었던 개념이었습니다. 무언가를 판매하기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마케팅을 하기 전에 반드시 이 개념에 대해서 머릿속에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세상의 모든 마케팅을 두 가지로 나눠볼게요. 좋아하는 일로, 원하는 일로 돈을 벌려면 자기가 즐거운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내 고객한테 가치를 줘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은 모든 마케팅에 대한 설명도 고객하고 나와의 관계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중심으로 나눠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운 말 하나도 필요 없어요. 근데 고객하고 내가 있다 그랬죠. 그러면은 첫 번째는 내가 고객을 찾아가는 마케팅이에요. 이게 쉬운 말로 하면은 온라인에 약간 전단지를 뿌리면서 여러분들 막 걸어가면은 사람들이 와서 막 전단지 주고 그러죠. 아, 나 뭐 헬스장 오세요. 아니면은 뭐 소주 무료로 줄 테니까 저희 뭐 호프 오세요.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이게 온라인상에서는 어떻게 벌어지냐면은 여러분들이 인스타 피드를 막 내리고 있는데 비타민 샤워 헤드, 마약 베개, 내 컨텐츠, 내 광고가 여러분을 찾아가는 겁니다. 니즈가 없었는데 갑자기 광고가 나를 찾아와서 팔려고 하는 내가 고객을 찾아가서 나 이런 거 있어요. 나 사주세요 하는 그런 온라인 전단지 광고 같은 것들. 돈을 내고 하는 보통 광고 방식입니다. 이거는 플랫폼에 돈을 내야 되는 방식이라서 전 초기 사업자분들한테 권하지 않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뿌려지거든요. 뿌려진 거 대비 결제까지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고객이 나를 찾아오는 광고 방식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무슨 니즈가 있을 때 검색이라는 걸 하죠. 이런 문제가 있는데 내가 이런 상황인데 관련해서 정보를 찾는 거예요. 뭐 네이버에 검색을 하든 인스타그램 검색을 하든 아니면은 유튜브에 검색을 하든 나한테 필요한 상품이나 서비스를 찾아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뭐 길 걸어가다가 허리가 아파요, 너무. 그러면 평소에 관심도 없던 허리 통증에 대해서 막 검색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내 허리 통증이 병원에 가야 될 정도인지 아닌지, 이게 원인은 뭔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막 검색을 하게 돼요. 내가 만약에 병원 원장이라면 모든 검색 길목에 지금 허리 통증 정도가 이 정도라면은 반드시 저희 병원 아니더라도 근처 병원에 반드시 가셔야 됩니다. 컨텐츠를 다 깔아놨다면 검색 결과에 그럼 당연히 고객이 알아서 그 병원을 찾아가게 되거든요. 검색 시 노출되는 프레이즈 정보, 리뷰, 뉴스, 기사, 웹사이트, 유튜브 영상, 네이버 카페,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지식인 블로그 등. 그러니까 모든 컨텐츠가 고객의 구매 결정을 돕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이것을 좀 고객이 찾아가는 마케팅이라고 부르고요. 좀 가격대가 높거나 혹은 고객이 아 진짜 나한테 딱 맞는 어떤 서비스나 상품을 찾고자 하는 니즈가 되게 클 때, 뭐 이런 경우에는 고객이 그냥 아무 때나 가고 싶지 않고 나한테 딱 맞는, 그리고 이걸 판매하는, 이걸 제공하는 사람이 누군지까지 확인을 좀 하고 싶을 때 열심히 검색을 하게 되거든요. 진짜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맛있는 떡볶이 하나 먹으러 갈 때 최소 3번 이상의 검색을 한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로 뭔가를 제공을 하려고 했을 때 어중이 떠중이 제공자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이 이 일을 얼마나 좋아하고 내가 어떻게 이걸 특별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컨텐츠를 막 만들어 놓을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고객이 직접 여러분을 막 찾아가는 과정에 여러분이 보여져 있는 게 훨씬 더 핏이 맞아요. 여러분들이 아예 노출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뭔가를 판매를 하고 싶은데 온라인상에 날 검색했는데 내가 아예 노출도 안 돼. 그러면은 사람들은 아무리 여러분이 귀한 걸 가지고 있어도 찾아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온라인상에 여러분이 필요한 고객들이 여러분을 찾아갈 수 있게 길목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길목 만드는 작업이 뭐냐? 여러 키워드들에 여러분이 상위 노출되어 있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이 상위 노출되는 경우의 수만큼 여러 갈래에서 영어로 경우의 수에서 고객들이 다 여러분을 찾아올 수 있게 될 거예요. 광주나 부산이나 제주도에서도 여러분을 찾아올 수 있게 오프라인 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온라인으로 옮겨갔을 때는 이게 키워드의 경우의 수랑 완벽하게 비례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길목과 집의 개념으로 보통 설명을 하는데 이런 집을 저는 네이버 블로그가 가장 좋은 수단이다. 그리고 찾아오는 길목은 검색했을 때 상위 노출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최대한 많은 우리 집으로 오는 길목을 엄청나게 만들어 놓는다면 니즈가 있는 사람들이 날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일로 고객을 만나보고 싶다고 했을 때, 문의를 받아보고 싶다고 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온라인상의 길목을 만들어야 됩니다. 두 번째가 그 길목을 찾아온 사람들이 문을 열고 우리 집에 들어왔을 때 구매를 결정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려면은 상위 노출이랑 글, 이거 두 가지를 엄청나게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수단이 저는 네이버 블로그라고 생각을 해요. 왜 블로그를 해야 될까? 첫 번째는 사람들이 어떤 정보를 알아볼 때 가장 몰입도가 높은 컨텐츠는 바로 글 텍스트 컨텐츠예요. 여러분들이 뭔가를 구매하기 위해서 되게 고관여에서 컨텐츠를 알아볼 때 여러분은 영상도 아니고 이미지도 아니고 글 컨텐츠를 찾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고객에게 어떠한 정보를 전달할 때 가장 가독성이 높은 컨텐츠는 글이고 그 글을 웹상에 가장 잘 전시해주는 형태는 블로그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블로그라는 걸로 여러분의 고객이 정보를 알아보기 위해서 가장 적합한 글 텍스트를 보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그런 블로그라는 건 알겠는데 왜 네이버여야 되는데? 나 네이버 싫어. 더 멋있는 거 하고 싶어. 브런치 같은 거 하고 싶어. 노션 같은 거 쓰고 싶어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글 텍스트를 담는 거에 블로그가 가장 웹상에 정말 가독성이 좋은 템플릿이라는 거 일단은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왜 네이버여야 되냐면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검색이라는 거를 가장 많이 일어나는 곳은 여전히 아직도 네이버예요. 그 이유뿐만 아니라 네이버에서 발행하는 컨텐츠는 다음 카카오도 구글에서도 네이버에서도 3사 플랫폼에서 다 노출이 됩니다. 그런데 네이버가 아닌 곳에서 티스토리든 브런치든 어디든 그냥 타사 플랫폼에서 발행하는 글은요, 네이버에서 노출에 페널티를 줘요. 그러니까 다른 플랫폼에서 발행해주는 그런 블로그 형식으로 글을 썼을 때 네이버에선 노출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3사 중에서 하나를 놓치고 가는 거겠죠. 네이버 블로그로 글을 썼을 때는 3사에 비교적 더 잘 노출이 됩니다. 네이버가 가장 많이 사람들이 사용하기도 하고, 그리고 네이버에 썼을 때 1타 3피 할 수 있으니까 네이버를 사용하자는 거예요. 네이버에서 무료로 주고 있잖아요. 여기까지 고객이 나를 찾아오게 하려면 일단 온라인에 길목 세팅을 굉장히 많이 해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길목 세팅을 하는 가장 좋은 수단은 네이버 블로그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렇다면 네이버 블로그를 활용해서 온라인에 고객이 나를 찾아오게 하는 길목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다음 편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세상의 모든 마케팅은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습니다. 이걸 고객 관점에서 내가 고객을 찾아가는 마케팅, 그리고 고객이 나를 찾아오는 마케팅, 이거 두 가지를 한번 댓글로 정리를 해보세요. 이렇게 영상을 볼 때는 알지만 막상 내가 글로 정리를 하려고 하면 다 까먹거든요. 영상을 보신 분들 이 개념 절대 놓치지 마시고 댓글로 정리를 해두시면은 제가 대댓글로 이 설명이 맞다 아니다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 뵐게요.